아우 좋고.
아, 그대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유 감사합니다.
그대의 앞길은 음, 꽃길만, 진짜 성공만, 항상 좋은 친구들만, 조, 좋은 선배들, 후배들 함께 하기를.
아유 감사합니다. 창창하기를. 예. 오.
Happy birthday to you.
오. 와 이래 되구나. 야, 박살나네.
Happy birthday to you.
어우 좋아. 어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어우 어우 시원해. 어우 좋아.
와우!
오.
오! 와우!
오 말했다. 요.
역시 역시 이모십니다.
아우 시원타.
오, 오.
어우 시원합니다.
진짜.
여름 저리 가라세.
원래는 비서 끝났다, 비서 끝났다 오늘.
자, 빨리 먹어야
오. 쭉 빨아라.
마셔. 마셔. 자, 일반 소맥 맛하고 마셨든지 비교하면서.
대고 먹어 대고 임마.
쭉!
야 괜찮다 진짜. 아우 시원하고.
기가 막힌다.
오, 오, 사발적이고.
자, 무슨 맛인지.
아이고 시원하고. 야.
역시, 역시 이모.
자, 옆으로 자, 마셨든지 맛을 봐야 돼. 그냥, 그냥 먹고 즐기고 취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맛이 끝내주지 그냥.
즐겨.
아, 잘 나는데요.
말이, 말이 필요 없, 말이 필요가 없지 이모.
술 맛이 어떠냐? 아, 많이 답니다. 답니다. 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구나.
아.
아.
자, 발바닥. 하나, 둘, 셋.
오.
오.
뿔뿔뿔.
아우
시원해 시원해.
아우,
어우 어우
달다 달아.
아우 달아.
어우 어우.
진짜로 귀한 시간이다.
진짜로.
그지?
맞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즐기고 가야
진짜로 귀한 시간이다.
우
돼.
어.
내가 시키는 대로.
너무 좋지.
어, 오늘
이모 진짜 저 거짓말 안 하고 저 진짜 맥주 안 먹어요.
어 원래 맥주 안 먹는 사람.
근데 이모 이모 해주니까 진짜 맛있어요.
어여, 고마워.
예.
아우 시원하고 깔끔하게 들어가는 아.
아, 싹네.
아.
당연히 복분자까지요.
아, 복분자.
아.
스태미나 최골세 이거는.
성재 형님, 성재 형님 오늘 저
오늘 잠 못 자겠는데요. 어.
아, 형님.
오늘 조카 음.
조용해라, 조용해라.
나 이거 올릴 건데. 커피 아깝다 이거.
곱다 고와.
이게 다르죠 형님.
그래, 곱다.
이쁘다.
진짜
와.
와.
자, 그냥 우리나라 술을 가지고 색깔 있는 칵테일을 만든 거야.
와. 진짜.
와 이모.
아이.
무지개 빛난다고 레인보우.
아, 레인보우.
레인보우.
자, 무지개 삼킨 남자가 되는 거야.
예. 예.
우리 무지개 삼키고 이천이십 년대부터는 항상 행운이 있고 잘 되는 거 잘 되고 원하는 거 다 이루고 우리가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이거 예. 잘 되고. 다 이루고. 많이 하고.
나야.
자, 스물다섯 번째 생일 이천십오 년 축하하고 어, 천천히 슬로우도 안 취한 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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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꼴까 꼴까 천천히 음미하면서.
마스크 써요 빨리.
자, 술 먹고 취하는 게 목적이 아니야. 천천히 즐기는 거야. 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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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와.
아. 아우 달아. 진짜 달다.
오, 오.
어우 달아.
맛을 느끼면서 맛을 느끼면서.
진짜 맛있다.
맛을 느껴야지.
진짜 달다. 와. 아우 좋고. 좋구나. 와 이제 달달하다.
정국 형님.
아, 이름 이름도 예쁘네.
와, 에메랄드 아닙니까 이 정도면.
이 진짜로 맛 좋아요. 진짜 복분자 향 싹 나면서 진짜 맛 좋아요.
진짜 맛있어요.
나는 진짜 맥주 안 먹는데도 맥주 향이 안 난다. 진짜 맛 좋다.
오, 오.
어. 어,
쌀랐다. 아, 좋아요. 예.
영훈이.
칵테일 처리하라.
이제 앞으로 이제 사회생활을 이제 많이 해야 될 우리 젊은 친구들이니까 자, 이 사회생활로 인해 가지고 술이 없어서는 또 안 되는 음식이야.
우와.
맞습니다.
항상 취하면 안 돼.
재원이 죽겠네.
남자는 이 정신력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래야 자, 영업도 자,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게 다 이루어진다.
맞습니다.
이런 거 하나 자제 못하면 아무것도 못한다.
그쵸.
방금 넣은 건 뭐예요?
이거
예, 방금 넣은 거.
마법 아이가 마법.
영업 비밀, 영업 비밀.
<laughs>
이모의 사랑, 이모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형님?
아, 아, 이모의 사랑, 오케이.
아, 따마 색깔 이쁘네요. 반응이 맞다 우리 참.
자, 오늘은
와,
와.
우와.
우와. 지뢰.
아, 나 술이 너무 예쁘다.
자, 오늘 친구 생일이기도 하고, 자, 술마다 이름이 있지만 술 이름은 안 가르쳐 줄 거야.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진짜. 아니 거의 뭐 모르는 채로 있는 것도
자, 그냥 아,
왜요?
뭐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친구 생일이니까 친구 생일을 위해서 오늘 뭘 해야 되지?
예.
불 한번 찍자.
축하를. 어우, 와,
와.
오, 오, 오.
존나 이거.
오, 화주.
와,
와우.
레게노. 뭐야 이거?
와, 이건 진짜 찍어야 된다.
예쁘네.
우와. 우와.
와, 이거 양주 들어가요?
와.
자, 사진 찍어.
야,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로.
사진 찍어.
레게노.
야, 이 진짜 이건 사진이다. 와.
네. 어머 이거 찍어야 돼.
한번 해줘야지. 생일 축하 노래 확실하게 한번 시작.
확실히 생일 축하합니다.
양주 안
볼까? 조금씩 볼까? 볼까? 천천히 볼까? 볼까?
이제 들어간다, 이제 들어간다, 이제 들어간다.
음미하면서 볼까?
와.
와.
아.
우와.
레게노.
아, 먹어봐 진짜로.
이거는 안 먹어보고는 뜻이가 아니고 음미를 해.
와. 아, 너무 맛있다.
급하다 급하다. 잘생겼다.
<laughs> 이마 이거 먹으면 간다 이제. 세다.
뭔데?
센데 진짜 맛있다.
와.
무슨 일이고?
형님 진짜 맛이 나.
무슨 무슨
일이고?
진짜 처음 느껴본 맛.
나 이런 거 좋아해.
정수
나 진짜 이런 거 좋아해. 진짜 좋아해.
깜짝 놀랐는데?
형, 처음은 뜨거운.
형님, 이거는 맥주 들어간 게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맥주는 장난이었네.
자, 자, 온도 식기 전에, 온도 식기 전에, 온도 식기 전에 같이, 같이.
와, 여, 여 온다, 여 온다, 여 온다. 같이 같이 드시죠 형님. 예.
자, 온도 식기 전에 불이 꺼지니까.
어느 어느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볼까?
아주 좋아.
볼까? 볼까?
미미지.
꼴깍 꼴깍 천천히 꼴깍 꼴깍.
와.
자, 꼴깍 목 넘김을 해야 돼.
와, 진짜 너무 맛있다.
꼴깍 꼴깍
근데 진짜로
와.
꼴깍 꼴깍
술마다 온도가 달라요.
예.
꼴깍.
술마다 온도가 달라.
처음에 뜨, 뜨겁다가
진짜로.
자, 자 안에.
갑자기 차갑다가.
살짝 중간 마지막에 좀 참고 그렇죠.
바로 무슨 일이야?
와, 무슨 일이야?
진짜 달라.
무슨 일이고?
와, 이게 무슨 일이고?
이모 살찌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맛이 무슨?
와.
와, 맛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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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닌데.
아, 먹고.
아, 근데 진짜로.
어, 형 이거 진짜 그냥 음료수 같아요.
아.
오.
역시 역시 잘 먹네. 에?
에이, 저래지면 안 되지.
에이, 그러면 안 된다 이거. 여기다 전화할게. 먹고 있어.
진짜 다르다. 진짜 진짜 달라.
아 진짜 먹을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맛이 변하는.
왜 이러노? 진짜. 왜 이러노?
맞아 왔습니다.
아까 뭐라 아까 뭐라 했어? 구독 좋아요 빨리 해봐.
구독.
어, 좋아요.
알림 설정.